피곤함도 게임만 시작되면 바로 사라진다. 복수가 복수를 낳은 엄청난 전투. 그 끝에 남은 건 보드카 원액같이 뜨거운 애증 관계. 게임 합숙소는 이제 절정을 향해 달려간다.
술 안 먹었죠? 나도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이분이 드신 것 같은데?
자, 이번 게임은 동물의 왕국 게임입니다. 벌칙주는 데킬라입니다.
왜 그래요, 진짜.
데킬라는 좀 오바요. 데킬라 좀 오바요.
자, 그럼 게임 시작!
I am ground 박자에 맞춰 동물의 왕국 하고 시작 노래를 부른다.
동물의 왕국, 동물의 왕국, 자기소개하기.
한 사람씩 돌아가며 동물 이름을 대고 해당 모습을 모사한 동작을 한다.
오리, 토끼,
고양이,
올챙이,
캥거루, 개구리,
소리 없이 자신의 동물 동작 후 다른 사람의 동작을 따라하며 이어나간다.
동물의 왕국,
지금부터 시작!
웃거나 동작을 틀리면 벌칙 당첨!
걸렸어요.
자, 지금부터 동물의 왕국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자기소개하기.
나비,
웡이,
코끼리, 메기,
오리.
지금부터 시작!
아, 집중해주세요. 개봉합니다. 진짜야, 진짜 이거.
자기소개 시작.
태연 씨가 막 갑자기 막 돈벌레 막 이런 거 하는 게 조금 놀라웠고 좀 약간 징그럽기도 했어요.
미어캣.
새우,
뭐 해수 씨가 했던 그 새우 탁 하는데 아 생각 못했던 건데 생각해 대단하더라고요.
펭귄,
라마,
호랑이. 지금부터 시작.
김수만 씨.
아, 수만 씨.
네. 생각보다 진짜 못하더라고요.
난 거절할 거야.
네 병이나 드세요, 네 병.
네?
네 병이나 드세요. 네 병이나 드세요.
하나만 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다 드리겠습니다.
야.
안 먹어도 돼.
오.
오, SC 해수.
소원은
말해봐. 30초 동안 무반주로 섹시 댄스 한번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1, 9, 20.
네, 더 이상 못 봐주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세요?
불안해, 진짜 죽을 것 같아.
게임합숙소. 다음 에피소드를 기대해 주세요.